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youngkang입니다. 여러분들 이번 시간에는요, 사고로 인해 얼굴을 크게 다쳐 안면이식 수술을 받으신 분들의 사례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소개해드릴 분은요, 바로 이분입니다. 화재 사고로 얼굴이 녹아내린 전직 소방대원이 얼굴을 통째로 기부받아 안면이식 수술에 성공했다고 합니다. 미국 뉴욕대학교 의대 의료진은 미국 테네시주에 사는 전직 소방대원인 패트릭 하디슨이 전면적인 안면이식 수술을 받고 얼굴을 완전히 되찾게 됐다고 발표했다고 하네요. 하디슨은 지난 이천일 년 구월 당시 이십칠 세의 나이로 미시시피주 세노토비아의 한 주택에서 화재가 나 출동했다가 머리, 목, 상반신 등의 삼 도의 화상을 입었었고 불이 난 건물에서 천장이 무너져 그를 덮쳤다고 합니다. 수술에 성공해서 다행이네요. 앞으로 이렇게 그 자신감을 가지고 행복하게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소개해드릴 분은요, 이분입니다. 포트워스에서 거주하는 윈스씨는 지난 이천팔 년 받침대를 들어올리다 고압전선을 건드리는 바람에 전기 쇼크로 얼굴이 형체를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손상됐다고 하는데요. 그는 스물두 번의 수술을 받고 생명을 건졌지만 크게 손상된 얼굴 때문에 이부 형태만 남은 채 모두 사라지고 말았다고 합니다. 그러나 한 병원에서 삼십여 명 이상의 가-, 의사와 간호사, 마취과 의사가 열일곱 시간의 수술을 통해 그 머리에 피부와 근육, 신경 등의 생기를 불어넣는 데 성공했고요. 그는 미소와 감정을 얼굴로 보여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자연스러운 표정까지도 가능하게 됐다고 합니다. 윈스 씨는 이 개월간의 재활 프로그램을 마치고 딸 스칼렛과 재회했고 안면이식 수술로 일생의 두 번째 기회를 얻을 수 있었다고 말했다고 합니다. 자, 다음 소개해드릴 분은요, 바로 이분입니다. 남편이 뿌린 공업용 양잿물을 뒤집어쓴 미국 여성이 안면이식 수술에 성공을 했다고 합니다. 버몬트주에 거주하는 이 여성은 열다섯 시간이 넘는 전면 안면이식 수술을 받았고요. 이 여성은 지난 이천칠 년 유월 남편이 배도를 의심하여 폭행하고 산업용 가성소다를 끼얹으면서 전신의 팔십 퍼센트 이상의 극심한 화상을 입었다고 합니다. 오십여 차례가 넘는 수술과 한 차례의 혼수 상태를 넘기면서 목숨은 건졌지만 이미 얼굴은 형체를 알아볼 수 없게 일그러진 뒤였고요. 한쪽 눈은 완전히 실명됐고 다른 한쪽 눈은 부분 실명이 됐다고 합니다. 무려 사 년 넘게 고통 속에 살아온 이 여성은 이천십일 년 최초로 안면이식 수술에 성공한 한 병원에서 안면이식 수술을 제안해 의사와 간호사 등 삼십여 명의 의료진이 참여한 가운데 장시간 전면 안면이식 수술을 받았다고 합니다. 의료진은 얼굴에 피부, 근육, 힘줄, 신경 등을 이식했고요. 수술 직후에도 한동안 몸이 안면이식 세포를 거부하는 등 후유증이 나타났지만 밤낮 없이 계속된 의료진의 치료로 마침내 안면이식 세포가 자리를 잡았다고 하네요. 아, 다음 소개해드릴 분은요, 이분입니다. 프랑스 분이고요. 이분은 선천적으로 신경섬유종을 앓아온 분으로 영국의 한 병원에서 입술, 볼, 코, 입 등을 한꺼번에 이식하는 전면 안면 이식 수술을 받았다고 합니다. 의료진은 환자의 피부를 잘라대고 기증받은 다른 피부를 붙인 뒤 동맥, 정맥, 신경을 이어붙였다고 합니다. 환자 얼굴은 기증자와는 완전히 다른 얼굴이며 그는 신경섬유종증을 앓지 않았을 때의 모습을 되찾았다고 합니다. 아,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분은요, 터키에서 일어난 사고로 안면을 심하게 다친 한 소녀가 터키에서 세 번째로 안면이식 수술을 성공적으로 받았다고 합니다. 이 소녀는요, 기자회견에서 자신에게 얼굴을 기증해준 분에게 감사하다고 했고요. 자신도 나중에 다른 사람을 위해서 본인의 장기를 기증하겠다고 밝혔다고 합니다. 다음 소개해드릴 분은요, 이분입니다. 남편이 쏜 총에 맞아 얼굴 중앙부가 크게 함몰되었던 이 여성은 안면이식 수술을 성공적으로 마쳤다고 합니다. 자신의 얼굴에 립스틱을 다시 바를 수 있게 된 것에 굉장히 감사하다고 했다고 합니다. 사고 전 그녀의 모습이고요. 수술 후의 옆모습인데 많이 회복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상 사고로 인해 안면이식 수술 받으신 분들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 더 새로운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